종목 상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자 상담 또 와 있네요. 오늘 문자 상담 4433님께서 포스코 스틸리온, 그죠? 포스코스틸리온. 자, 철강 금속에서 포스코 스틸리온이 이제 이름이 좀 바뀌었죠? 예전에 포스코 뭐였더라? 포스코 스틸리온이 포스코 철강? 아이고 헷갈려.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포스코 강판, 포스코 강판이었을 거예요. 그죠? 아우, 이름들을 자꾸 바꾸니까 이거 이름 외우기도 힘들어요. 종목이 <laughs> 너무 많으니까. 포스코 강판이었을 거예요. 자, 보겠습니다. 최근 철강 가격이 급등하고 있고 뭐 실적도 좋다는데 왜 이럴까? 이 포스코 스틸리온도 좋지만 요즘에 근데 포스코 자체가 더 좀 안정적이지 않나? 포스코 스틸리온보다는 저는 포스코에 대해서 좀 관심을 두시는 게 어떤가 좀 먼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고요. 자, 포스코 스틸리온이 예전에 포스코 강판이었는데 이제 이게 극저온 고망간이라는 이제 포스코가 개발한 제품이 요 엑슨모빌이라는 이제 글로벌 에너지 기업이죠. 그 글로벌 에너지 기업의 소재 안정성 평가를 뭐 통과했다라는 이슈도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상당히 수익도 많이 나고 실적도 좋고 PER이 3배인데 중요한 거는 다 좋은데 주가가 안 가요. 주가가. 왜 그럴까? 자, 보겠습니다. 그래서 차트적으로 본다면은 자, 이 주식이 2021년에 주가가 많이 선반영됐어요. 이런 식으로 강하게 가면서 크게 상승을 하면서 좀 보니까 그 10,000원, 8,000원에서 야, 10배로 올랐습니다. 10배. 그러니까 작년에 2021년에 제일 많이 오른 주식 중에 하나가 HMM이었고 HMM 거의 1000% 올랐죠. 그 두 번째가 이 포스코 스틸리온이었어요. 자, 근데 최근에 이 주가가 흐름이 뭐 하락 추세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기간 조정 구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고요. 이제 기간 조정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좀 도달해 있다. 이렇게 좀 평가를 해드리고 싶네요. 최근에 이제 쌍저점을 쌍바닥을 다시 만들고 있는데 이 주봉이나 월봉을 보면은 이제 추가 하락은 좀 제한적이고 최근에 작년에 이제 크게 올라왔던 이 상승 추세를 에서의 기간 조정입니다. 기간 조정. 뭐냐면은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요.
이 주가가 8,000원짜리였던 거거든요. 8만 원이 가버리면은 야, 너는 왜 8만 원이야? 너 인정 못해. 그렇게 되죠. 그래서 주가가 인정받는 조정 기간이 필요한 겁니다. 예전에 과거에 NC소프트 같은 걸 보면요. 이 10,000원, 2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올랐다가 11만 원까지 조정이 왔었어요. 그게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떨어지나? 20만 원짜리가 20만 원 갔다가 10만 원 가는 게 이게 뭐야? 이게 하락이지 이게 뭔 조정이야 그러는데 그게 조정입니다. 그게 조정. 이 종목도 그런 조정 구간에 있다. 과거 이제 NC소프트의 경우 20만 원까지 상승하고 10만 원까지 떨어지고 그 이후에 다시 또 상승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지금은 단기적으로 조금 더 하락할 수 있어도 이 종목은 좀 보유하시라, 보유하시라. 월봉을 봐도 이 추세 저점을 깨지 않고 또 투자 심리가 되게 이제 죽었죠. 이때는 투자 심리가, 이 투자 심리도입니다. 과열이었는데 침체로 돌아섰습니다. 그래서 추세를 좀 깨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저는 이렇게 양봉을 다시 낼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보유 입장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